자, 볼게요. 어, 근을 갖는다. 다음 같은 근을 갖는다. 서로 다른 두 식은 시작, 판별식 D가 뭐 이거야. 순서대로 이겁니다. A 얘가 B, C예요. 이렇게 놓고 하면 돼요. 아, 뭐 시작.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뭐다? 영보다 크다. 뭐가 된다? 영이다. 뭐다? 영보다 작다. 요거 풀면 되는 겁니다. 됐죠? 보세요. 그런데 이제 시험 문제 일 번과 같이는 굉장히 잘 나요. 일 번. 일 번. 일 번 시험 문제 출제. 굉장히 잘 납니다. 모의고사에서도 굉장히 잘 나요. 일 번은. 자, 볼게요. 이 차 방정식 얘가 뭐를 갖는다라고 했어? 뭐를 갖는다? 중근. 일단 중근 가지고 조건 구할 거야. 근데 이거 뭐? 어? 짝수네 얘가. 그럼 사분의 D를 이용하는 거예요. 너희들 맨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거 하지 마. K 마이너스 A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얘가 B고 얘가 C예요. 이렇게. 됐지? 에이씨. 그러니까 여기가 K제곱 플러스 얼마? 사 케이 플러스 B. 얘가 뭐가 돼야 된다? 중근 영이 돼야 된다. 이렇게. 됐죠? 요거 풀 거예요. 잘 보세요, 이제. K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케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B equal 영 됐어요. 그러면 K제곱은 없어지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 봐봐. 이거 봐봐. 읽어보세요. 시작.
X의 값에 관계없.
자, 다시 읽어보세요. 시작.
X K 아, K.
K 값에 관계. 저게 뭔 뜻이냐면 K 값에 관계없이라는 것은 K라는 문자에 관한 항등식이란 얘기야. 다시 얘기하면 어떠한 K 값에 대해서도 항상 성립한다라는 뜻이야. 그럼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얘를 이렇게 바꿔야 돼요. 이거 봐봐. K로 묶어야 돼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equal 영. 잘 보세요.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너희들. X에 관-, 얘가 자, X에 관한 항등식이야. 어떠한 X값에 대해서도 항상 영이 되려면 얘도 뭐가 돼야 되고 영. 얘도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된다. 이 원리예요. 이건 이 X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하는 거지. 그럼 여기는 K 값에 관계없이 K에 관한 항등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한 K가 와도 어떠한 K가 와도 항상 영이 되려면 얘가 뭐가, 얘도 영이고 얘가 뭐가 되면 영이 되면 K가 뭐가 와도 항상 영이 될 거 아닙니까? 이런 뜻인 거예요. 이걸 갖다 우리는 이 문자에 관한 얘를 항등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항등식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됐죠? 어, 따라서 이렇게 이러한 문자에 관한 항등식이다라고 하면 요 문자에 관한, 요 문자에 관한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문자에 대한 계수와 상수가 영이 된다라는 원리를 이용하면 됩니다. A 값 얼마가 돼야 돼요? A 얼마? 마이너스 이. 그럼 A가 마이너스 이면 얘는 사니까 B는 얼마? 사. 이렇게 돼야 됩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자, 이 번도 똑같아요. 자, 이 차식 얘가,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된다. 완전 제곱식. 만약에 얘를 방정식으로 놓고 풀면 얘가 완전 제곱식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야. 알파의 제곱 이퀄 영. 즉 x equal 알파. 결국은 뭐예요? 어떤 말이랑 똑같아? 인자 이 차 방정식에서 얘가 뭐를 갖는다? 중근을 갖습니다. 이 얘기와 똑같은 거예요. 따라서 얘에 대한 또 역시 판별식 뭐로 쓰면 돼요? 뭐로? 짝수공식 쓰는 겁니다. 알았죠? 사분의 d, b-제곱 마이너스 ac 쓰는 거예요. 그러면 k 플러스 얼마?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c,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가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요 k 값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자, 볼게요. 우리가 이제 판별식, 자, 판별식 다 해보자. 시작. b제곱 마이너스 뭐? 사 에이씨. 여기서 a, b, c는 다 실수예요. 실수. 실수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각 항의 개수가 실수란 뜻이야. 상수항도 실수. 근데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요 문제처럼 이렇게 실수가 아니야. 실수가 아니야. 그러면 얘가 실근을 가질 때 해서 이걸 갖다 판별식을 쓰면 안 돼요. 왜 판별식을 쓰면 안 되는지 보여줄게요. 잘 봐요. 이렇게. 얘를 갖다 판별식을 쓰면 얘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영보다 크단데 허수가 들어가잖아요. 얘는 영보다 크다 작다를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안 돼요. 판별식을 쓰면 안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가 실근을 간다라면 얘의 실근을, 얘의 실근이 뭔지 몰라. 그걸 갖다 하나로 놓는 거예요. 여기는 알파라고 하는데 베타라고 놓을 거야. 얘. 알았지? 베타라고 놓을 거예요. 그리고 베타를 집어넣을 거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괄호 일 플러스 i 베타 플러스 k 플러스 삼 아이 이퀄 영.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뭐가 됐어요? 자, 봐봐. 베타는 실수야, 실수. 실근이라고 놨기 때문에 실근. 됐죠? 그래서 이제 얘를, 얘를 잘 봐요. 얘를 실수부와 허수부로 나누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나누는 거예요, 얘를. 그러니까, 자, i가 안 붙는 놈 한번 전부 다 써볼까? 베타 제곱. 음, 삼 베타 나올 거야. 마이너스 삼 베타 나오겠네. 플러스 얼마? K. 여기가, 여기가 되겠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베타 플러스 K. 이렇게 될 거야. 여기가 바로 실수부가 되는 거예요. 얘, 얘. 이 복소수에. 자, 그 다음. i가 붙는 놈 얼마? 얼마?
마이너스 삼 베타 i가 될 거고요. 얼마? 플러스 삼. 됐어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실수부 허수부로 나눠 놓는 거야. 하나의 실근을 갖다 이렇게 미지수로 놔놓고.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야, 이 복소수가 영이 되려면 얘도 뭐가 돼야 되고? 영. 얘도 뭐가 돼야 된다? 베타 얼마예요? 일. 그죠? 따라서 얘의 실근은 일이에요. 일. 자, 그럼 베타가 일이면 얘도 영이 돼야 되니까 일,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영이 돼야 돼. 그죠? 그럼 k는 얼마? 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찾는 겁니다. 됐어요? 따라서 아, 이렇게 하나의, 자, 요놈이, 요놈이 이렇게 허수일 때는, 허수일 때는 판별식을, 판별식을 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알았지? 그런데, 그런데, 여기 봐봐. 뭐라고 돼 있어요? 여기는 뭐? 뭐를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 이거는 가능하다. 왜냐면 이건 부등호가 아니잖아요. 등호잖아. 이렇게 등호야. 그럼 여기가 복소수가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등호면 얘가 영이 되려면 뭐와? 실수부와 허수부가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된다는 이 원리가 나와요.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요? 중근일 때는 써먹어도 되지만 실근을 가질 때는 우리가 써먹으면 안 된다. 판별식. 참고적으로 알았죠? 그런데 또 하나 얘기해 줄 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자, 볼게요. 자, 우리가 판별식 얘인데 얘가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에요. 얘가 영이면 뭐요? 얘가 영이면 중근이에요. 영보다 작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얘를 허근이라고 그랬지, 그지? 잘 봐. 요 두 개를 합쳐서 요 두 개를 합쳐서 우리는 두 실근을 갖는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두 실근을 갖는다. 중근이라는 말 자체는 뭐냐면 근이 원래는 하나라는 뜻이 아니라 근이 두 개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중복된다는 뜻이에요. 그게 중근이야. 그러니까 근이 하나라는 게 원래는 하나라는 개념으로 쓰지만 우리가 그냥 알았지? 원래는 이거는 두 실근에 포함되는 말이에요. 알았지? 그래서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그냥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안 돼요. 영보다 뭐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요게 바로 실근을 가질 조건인 거야, 얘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요? 내 얘기가? 됐죠? 그거 조심해야 돼요. 알았지? 그래 등호를 빼먹어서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했는데 그냥 영보다 크다 요거만 해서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알았지? 조심하세요. 어, 이거 이제 가끔가다 애들이 이거 한번 물어볼게. 야, 내 슈퍼 갔더니 어떤 과자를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한대요.
그러면 천오백 원짜리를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 몇 퍼센트에 사오는 가격이에요? 원래 가격에. 칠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그 가격은 예를 들어 천오백 원이라고 하면 천오백 곱하기 얼마를 하면 돼?
백분의 칠십.
백분의 얼마? 칠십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백분율이니까 그런 거예요. 퍼센트라는 것은. 백분의 칠십인 거예요. 칠십 퍼센트라는 것은 비율로. 그런데 만약에 이제는 거꾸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니네들이, 니네들이 어떤 저기 가서 시장에 가서 니, 니네들이 그 물건을 떼어다가 친구들한테 이렇게 장사를 해. 벌써부터 이제, 이제 사업에 눈을 뜬 거지. 그래갖고 시장에 가서 천 원짜리를 사왔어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팔 거야. 이십 퍼센트 이익을 붙여서 팔 거야. 그럼 얼마에 팔아야 되는 거예요?
백이십.
그러니까 얼마에 팔아야 되냐고. 천이백 원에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 천 원에다가 더하기 천 원에 이십 퍼센트를 더해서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바로 그거예요. 증가와 감소는 바로 그거예요. 그럼 여기서 봐봐. 관람료가, 관람료가 작년에 에이 원이었다라고 할게요. 에이 원이었어요. 그럼 올해는 A 더하기 올린 만큼 백분의 오엑스만큼을 더하면 올해, 올해 관람객 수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어머니? 아니, 비용. 이게 뭐야, 이게? 관람료. 이해 갔어요, 뭔 얘기인지? 따라서 이건 A로 묶으면 결국 일 플러스 백분의 오엑스니까 얼마? 이십분의 얼마? 일엑스. 얘가 올해의 관람료야. 됐죠? 자, 작년, 작년 관람객 수를 B명이라고 할게요. 근데 올해는 이 퍼센트가 어떻게 돼? 줄었잖아. 그러면 이 퍼센트를 B에다가 빼야 되겠지, 줄은 만큼. B 곱하기 얼마? 백분의 얼마? 이엑스를 갖다 빼야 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결국 B로 묶어봐. 그럼 얼마? B 마이너스 얼마? 백분의 얼마? 얼마야? 오십분의 얼마? 일, 아이고, 일, 일. 일 마이너스 오십분의 일엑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 됐죠? 이게 바로 올해의, 올해의 관람객 수야, 얘는. 그러면, 자, 수입. 작년의 수입은 들어온 한 명당 에이 원을 낸 거니까 두 개를 곱하면 작년에 총 수입이야, 수입. 됐어요? 올해는 두 개를 곱하면 되잖아. 즉, 올해 곱하면 에이비 곱하기 일 플러스 이십분의 일엑스 바로 일 마이너스 오십분의 일엑스. 얘가 올해야, 올해. 얘가 올해의 관람 수입이야. 됐냐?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했더니 연간 연간 얼마? 십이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대요. 다시 얘기하면 얘가 얘에 비해서 얘, 얘에 얘에 이만큼 증가한 거는 에이비 더하기 에이비 곱하기 백분의 얼마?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그죠? 얘라는 거야, 얘가. 이어서 작년보다 요만큼이 증가한 금액이라는 거야, 요 놈이. 그래서 따라서는 이제 이건 에이비로 묶어서 쓰면 일 플러스 백분의 십이 점 오 얘라는 거야, 얘가. 얘가 얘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풀라는 거예요. 잘 나요. 이거는, 이거는 잘 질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에이비를 양변에 이렇게 없애면 결국 x에 관한 몇 차 방정식이 나타나요? 그냥 이 차 방정식이 나타나요.
그래서 뭘 의미하는 거예요?
됐습니까?